우리가 여성의 외음부를 세정할 때 어느 정도로 얼마나 세정을 해야 되고 어떻게 건조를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어요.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것도 아니고 친한 친구나 엄마, 언니도 잘 모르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한 20대 후반의 여성분이 질염 증상이 너무 심하다고 산부인과를 방문하셨어요. 그런데 이 진찰을 하려고 질경을 넣으려고 하는데 질이 너무나 너무 뻑뻑하고 건조해서 질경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하면서 봤더니 질안이 아무 분비물도 없고 너무 깨끗한 거예요. 혹시 세정을 하고 오셨어요? 하고 질문해보니까 선생님에게 냄새가 나거나 부끄러울까봐 질 안쪽까지 클린저로 아주 빡빡 씻고 오신 분이 있었습니다. 저를 배려한 행동은 감사하지만 올바른 외음부 세정 방법을 알지 못하고 있는 상태로 계속해서 세정을 한다면 나도 모르게 질염이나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취약한 상태로 만들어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씻어도 질염에 자주 걸리는 분들, 건조를 드라이기로 바싹 마르도록 하시는 분들 영상 반드시 참고해서 끝까지 보시고 앞으로는 올바른 외음부 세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도 그렇고 많은 산부인과에서 또 최근에는 세정을 과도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을 많이 하고 또 들어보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 우리의 외음부는 소음순과 대음순 사이에 주름도 많고 분비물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감각도 굉장히 발달된 부드러운 곳이죠. 마치 계란을 다루듯이 부드럽게 사이사이를 물과 또 아주 순한 청결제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청결제로 모든 분비물을 사이사이 모두 없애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팍팍 씻으시면 안 됩니다. 부드럽고 가볍게 씻고 또 씻고 난 후에는 면수건으로 톡톡 눌러서 가볍게 닦아주세요. 그리고 질 안쪽에 손을 넣어서 씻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만약에 염증이 생겼는데 아, 이거 잘 씻으면 뭔가 좀 없어질 것 같은 이런 생각을 하시지만 절대로 씻어서 염증을 없앨 수 없습니다. 도리어 질 자체의 면역인 정상균주를 다 없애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 질병을 이겨내려고 우리 몸은 열심히 면역을 길러서 애를 쓰고 있는데 이를 더 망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검사를 하게 될 때에도 있는 그대로 모습을 보여줘야 검사가 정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질 안쪽까지 다 씻어버린다면 제대로 분비물이 잘 묻지 않는 경우도 있었어요. 요즘에는 클렌징이나 샴푸, 바디 클렌저 등 이런 세정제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늘어나고 있죠. 하지만 이것들도 대부분 화학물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는 세정제는 외음부의 염증과 통증, 그리고 이것들이 환경 호르몬으로 작용해서 호르몬 밸런스를 깨트리는 이런 병으로 발전할 수도 있답니다. 정상적인 질 안쪽의 환경은 약산성이죠. 그리고 알칼리성 세정제를 사용해서 안쪽까지 씻어버리면 질의 정상적인 환경이 무너져 버리겠죠? 그러면 질환에 더욱더 취약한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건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한 환자분은 자기는 드라이기로 싹 말리고 또 선풍기까지 이용해서 완벽하게 건조해서 저는 깨끗하게 하고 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질 부위는 원래 촉촉하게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로부터 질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지킬 수 있기 때문이죠. 촉촉해야 할 외음부의 수분이 바람을 타고 모두 날아가 버리면 너무나 말라버립니다. 따라서 피부는 건조해지면 어떻게 돼요? 가려움을 느끼게 되죠. 또 긁다 보면 상처가 나고 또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또 다시 씻어보고 이걸 계속 악순환으로 반복하다가 결국은 습진으로 발달해서 하얗게 피부가 변하고 갈라지고 정말 오랫동안 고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아주 작은 생활 습관이 중요한 것이죠. 오늘은 올바른 외음부 세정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분의 소중한 몸이 망가지지 않도록 끝까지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을 칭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